안녕하세요. 부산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케이스타일바이크입니다. 저희 K스타일 바이크는 클래식 바이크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바이크 샵이고요. 오늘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는 목적은 저희 손님들이 저희 매장에서 정비받는 문의, 그리고 뭐 신차 구매 문의, 여러 가지 문의가 있어요. 그 문의들에 대해서 저희가 일일이 답변을 드릴 때 저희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서 손님한테 링크를 걸어 드려서 바로 공유를 해드려서 손님들이 조금 더 편하게 저희 매장을 이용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매니저님하고 Q&A식으로 진행할 거예요. 이유는 손님들이 많이 물어보는 것들을 저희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저희가 몇 가지 질문과 답변식으로 저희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김 매니저님 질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손님들 많이 질문하신 거 제가 몇 개 뽑았는데 질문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K스타일 바이크에서 취급하는 바이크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아, 네. 저희 K스타일 바이크는 일반 샵과 틀리게 다르게 클래식 바이크만 취급합니다. 취급 기종은 입문용 클래식 바이크 125cc입니다. 부캐너 125랑 그리고 저희는 로얄 엔필드의 부산점이에요. 정식 대리점이고 당연히 로얄 엔필드 전기종 지금 나오는 라인업 7가지를 다 취급하고 매장에서 앉아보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클래식 바이크만이라고 하셨는데 기타 타 브랜드나 다른 장르의 차량도 수리가 가능한가요?
저희가 처음에는 좀 해드렸어요. 왜냐면 로얄 엔필드든 부캐너든 그분들이 한 대만 바이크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지만 또 서브 바이크든 또 타사 바이크를 가지고 있어서 제가 좀 봐드렸는데 점점 점점 바이크 시장이 더 빠르게 변하고 전문성 있게 변해서 오히려 제가 봐드리는 게 제가 오히려 더 미안스럽고 전문성이 없어서 저희는 아까 말했지만 저희가 취급하는 기종만 죄송하지만 더 전문성 있게 봐드리려고 축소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제가 부캐너랑 엔필드 차량 관심이 많아서 매장에 한번 방문하고 싶은데 매장 위치가 어떻게 될까요?
아, 네. 손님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 저희 매장은 네이버에 잠깐 요거 편집하자. 저희 매장은 네이버에 부산시 수영구 광남로 185-1번을 치면 되고 자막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어요. 저희 매장이 큰 대로변에 있고 바로 매장 앞이 버스 정류장이라서 잠깐이라도 주정차를 하시면 안 되고 단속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가게 주차장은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 매장 길 건너 맞은편에서 30m만 해운대 방향으로 가시면 무인 유료 주차장이 있고, 죄송하지만 주차의 지원은 안 되고 혹시 그게 불편하시면 잠깐 세우실 거면 저희 매장 바로 옆에 골목이나 뒷골목에 잠시 정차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매장 방문하려고 하는데 매장 운영 시간이 어떻게 될까요?
매장 운영 시간은 저희가 이거를 말씀을 안 드리니까 손님들이 허탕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보통의 매장들은 수요일날 영업을 하지 않습니까? 저희 매장이 좀 특이하게 매주 수요일, 일요일을 쉽니다. 그래서 죄송스럽지만 수요일은 방문하시면 안 되고 월, 화, 목, 금, 토는 정상 영업을 하고 빨간 날은 무조건 쉽니다. 그리고 매장 오픈 시간은 10시지만 저희가 준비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10시 반에 오시고, 그 다음에 마감 시간은 7시지만 마지막 상담 시간은 6시 반에는 와주셔야 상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중간에 점심시간은 따로 있을까요?
네, 점심시간은 오후 1시부터 2시 반까지 1시간 반입니다.
그러면 제가 만약에 그 운영 시간 내에 방문이 도저히 어려우면 수리를 맡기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은 없을까요?
네, 요즘에 아무래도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저희 매장 시간을 맞추려고 강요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으신 분들이 출근하는 길 아니면 개인 시간을 내서 저희 매장 출근 전에, 저희가 출근 전에 매장 앞에 세워두고 키를 문 안쪽으로 넣어두시거나, 또 반대로 수리가 끝나고 찾으러 갈 때도 저희가 퇴근할 때 밖에다가 빼놓고, 그러면 손님은 이제 그 바이크를 마치시고 저희 가게 앞에서 찾아가시고, 또 저희 가게는 또 어차피 큰 대로변에 있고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뭐 테러 위험이나 뭐 어떤 위험성 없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신차 문의나 수리 문의를 하고 싶은데 제가 어디로 연락을 드리면 될까요?
네. 그 신차 문의나 뭐 신차 구매 문의, 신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김대현 매니저라고 지금 저랑 Q&A를 하고 있는 목소리만 들리는 저 매니저님이 계세요. 그 매니저님이 따로 자막을 넣어 드릴 거고, 그리고 좀 불편하시겠지만 근무 시간 외에는 전화 상담보다는 좀 문자 주시면 가능하면 답변을 드리겠지만 혹시라도 또 개인적인 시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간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뭐 정비 문의, 어떤 뭐 사고 나서 보험 수리 문의나 저런 정비 쪽의 문의들은 김창현 주임이라고 다음에 저희가 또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지만 김창현 주임의 전화번호를 저희가 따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자막으로.
감사합니다. 유튜브로 이제 첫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이제 뭐 소감이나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 뭐 유튜브가 뭐 사실 레드오션이죠. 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됐고 돈을 많이 버시는 분도 있고 뭐 이거를 시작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희 가게는요 목적이 하나입니다. 제가 이거 가지고 어떤 수익을 창출하는 건 전혀 없고요. 저희 손님들이, 예비 손님들이, 예비 구매자분들이 저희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정확하고 미리 매장에 방문하기 전에 다들 바쁘시니까 전에 조금 더 확실한 정보, 조금 더 편한 정보, 조금 더 상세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되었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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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유튜브의 어떤 그런 질이 나아지겠지만 처음에 좀 어설프더라도 조금 많이 이해 바라고 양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